도움이 된 정보 트렌드 라디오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선만 넘어도 과태료를 물게 하는 주차 지역을 알려드리려고 하고요. 추가로 기존에는 주정차 단속을 했지만 앞으로는 과태료를 부과하지 않는 지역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시간이 금이니 바로 말씀드릴게요. 지금 영상에 보이시듯 가끔 주차를 이렇게 주차선에 물려서 하는 경우가 생기는데요. 만약 이 주차선이 장애인 전용 주차지역인 경우에는 주차선 침범으로 과태료 10만 원을 물게 됩니다. 많은 분들이 이 내용을 모르시는데요. 보통 일반 주차 라인 같은 경우는 그냥 선을 조금 침범한 경우에는 대부분 그냥 대수롭지 않게 넘어가시잖아요. 하지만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인 경우에는 얘기가 다릅니다. 아주 조금 주차 라인만 밟더라도 장애인 전용 주차선 침범으로 과태료 10만 원을 부과합니다. 장애인 전용 주차지역은 이렇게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런 주차 지역은 빗금이 있는 경우가 있는데 이 빗금이나 주차 라인을 침범하는 경우도 10만 원의 과태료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주차선이 넓어 보여서 조금이라도 넘어가는 경우가 있는데 절대로 넘으시면 안 되시고요. 가끔 이렇게 넓은 주차장에 보면 이렇게 주차하는 공간이 있습니다. 두 차량이 후진으로 주차하게끔 되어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근데 오래된 곳은 주차 방지턱이 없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런 경우 후진 주차하시다 보면 차량의 후면 부분이, 즉 엉덩이 부분이 주차선을 넘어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도 만약에 주차선을 넘은 곳이 장애인 주차구역이면 10만 원의 과태료를 부과합니다. 따라서 이렇게 주차선 침범으로 검색을 해보시면 과태료를 무신 분들의 사례를 쉽게 찾으실 수가 있는데 이 사례들 모두 주차선 침범만으로도 과태료가 부과된다는 걸 모르셔서 생긴 일이라고 합니다. 또한 장애인 주차구역 앞쪽으로 이렇게 살짝 걸치듯이 이중주차 하시는 분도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도 과태료 10만원에서 많게는 50만원까지 물 수가 있고요. 이렇게 장애인 주차 라인을 2면 이상 주차하는 경우는 50만원 과태료를 물게 됩니다. 따라서 장애인 주차구역 관련 과태료를 정리하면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 선을 침범한 경우 후면 주차든 측면 주차든 어떠한 방식으로든 장애인 주차구역을 조금이라도 침범했다면 과태료 10만원, 장애인 전용 표지를 붙이지 않는 경우 10만원, 표지를 부착했지만 장애인이 탑승해 있지 않은 경우 과태료 10만원, 이중주차를 통한 주차방해도 10만원입니다. 그리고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 내 물건을 방치한 경우 50만원, 그리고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 이면을 침범해 주차하면 50만원, 그리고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 이면을 가로막는 주차는 주차방해로 50만원을 과태료로 물게 되고요. 장애인 표지를 위조 및 변조해서 사용한 경우는 200만원의 과태료를 물게 됩니다. 그리고 과태료 받았다고 차량을 안 옮기고 계속 주차하는 경우 2시간마다 10만원씩 과태료가 추가되어 최대 130만원까지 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장애인 주차구역 주변에 주차할 시에는 이 부분들은 주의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두 번째는 앞으로 전통시장 주변에 주차하는 경우 과태료를 물지 않는 기간이 생긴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특정 날짜에는 주차 단속을 안 하는 날이 생기는데요. 다들 전통시장 가시면 주차할 공간이 없어 주차 공간을 찾아다녔던 경험이 있으셨을 텐데요. 앞으로 매월 넷째 주 일요일에 전통시장에 가시면 전통시장 주변에 주차하더라도 주차 단속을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올해는 시범 기간이라서 11월 넷째 주인 11월 28일에 전통시장에 가시면 전통시장 주변에 주차하셔도 과태료가 안 나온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내년부터는 지속적으로 실시한다고 합니다. 또한 시범사업 활성화를 위해 11월 28일에 전통시장에서 3만원 이상 구매를 하시고 시장 사이트에 응모를 하시면 상품권 5만원과 무선청소기를 경품을 통해 지급한다고 합니다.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조금이라도 도움될 만한 정보를 들고 와봤는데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감사합니다.